안녕하십니까, 비제이 똥개입니다. <laughs> 네, 오늘 먹방은, 음, 원래 술먹방이지만, 어, 크림스파게티 이게 육 인분이고, 토마스 파, 이게, 아, 로제 스파게티 육 인분, 토마토 스파게티랑 비슷합니다. 여동생도 같이 먹을 겁니다. 여동생 느끼한 거 좋아하니까, 음, 잘 먹겠습니다. 이거 단무지 빼고 일단. 아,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어, 이파리 이누마님 감사합니다.
오, 대모님 이빨이. 아이고, 끝나고 내시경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파리가 이쁜이에요? 이쁜이?
음. 와. 와, 진짜 맛있는데요? 와. 음. 화이팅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어, 아니다, 아니다.
생방이에요. 추천 한 번씩 해주세요.
아이씨, 마이크.
요리 저희가 한 거예요.
음.
맛있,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어. 음. 음. 느끼하긴 느끼하네, 진짜.
하박스님 중계방에서 하나 스티커 감, 아니, 아니, 별풍선 감사합니다.
음. 아, 진짜 느끼합니다. 와.
단무지 여기 있어요. 윤나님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 일 더하기 귀요미 임또랑님 감사합니다.
어이구. 감사합니다.
육구 대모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또 육구.
육구 왜 자꾸 육구를 쓰는 거죠?
아, 대모님. <laughs> 너 모르지?
<laughs> 모르지?
어, 몰라. 괜찮아. 그럼. 그 육구가 그냥 좋은 뜻이야. 나쁜 뜻이 아니다, 그거. 음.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어, 백구! 어린 왕자님 백구.
음! 백구! 백구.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잘 쓰겠습니다.
오빠 귀엽죠?
아, 잘 쓰겠습니다. 음.
스파게티 맛있어요.
음.
이거 이렇게 해먹는 거 맛있는데 사서 먹는 것보다.
와. 음. 와, 진짜 맛있습니다. 음.
살찌죠? 오빠도 살는데.
이거 음료수는 가을창 거, 이게 뭐였지?
저 엔젤 천사님 거요.
복분자 레몬차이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네.
네, 집에서 이거 한 거예요.
더 먹고 싶으면 말아요.
저 스물한 살이요.
음!
과일차 많이 드셔보세요. 맛있는데? 스물한 살입니다.
나 비주얼 보여줘야겠구만. 음, 이거. 와.
스파게티도 불지?
불지 않을까?
이건 불어도 근데 별로 차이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십이 인분이에요. 십이 인분. 제가 한 일 인분 먹은 것 같은데?
음.
문 열어놓으니까 좀 괜찮지 않냐?
음?
문 열어놓으니까.
음. 결정이 지금 일 늦게 끝났습니다.
양배추가 지금 집에 없어요.
음. 와.
추천 한 번씩 해주세요. 이천 번, 이천 분 보시고 계신 것 같은데.
음.
스파게티도 김치에 먹나?
추천글 한 번만 올려주시면 되거든요. 오리온한테는 감사합니다. 와. 아이고.
아니, 오빠도 한 달에 두 번 정도 쉬는 것 같은데. 단무지예요.
또 먹어. 응, 응.
어디 있어?
또 먹어. 응. 야, 오빠 다 먹겠다. 얘 비싼 거 같이 먹어야지. 와. 동생도 잘 먹습니다. 네, 잘 먹어요. 아, 근데 저 진짜 이런 음료 진짜 마음에 듭니다, 진짜. 와.
응, 가야겠다.
어, 길동이 왔나? 빨리 오너라. 먹방하고 있다. 같이 먹을까? 응? 맛있어. 음.
네, 저 나갈 거예요, 오빠 오면.
오접이 형 왔나? <laughs> 와.
웨이터 하세요, 웨이터.
김치 끊었다 한번 해주면 안 되냐?
오빠 한 번 해줘. 오빠 못 아, 그래도 아직 못 본 사람 있을 거야.
나 맨날 한다. 어?
못 본 사람도 있을 거야.
나 한 번 길려. 야, 살살 못 먹었어.
나 너무 먹어. 근데 맛있다.
맛있지?
응.
와, 진짜 맛있습니다. 음.
얼굴 무섭게 생겼다뇨.
내 얼굴이 무섭나?
오빠 귀여운데? 오빠 잘생겼어요. 실제로 보면.
음. 음. 이 비리 한 떡, 떡게 한 입을 합니다. 음.
백 개!
어, 임시한경님.
누구야? 안경님.
아유, 감사합니다. 음. 잘 쓰겠습니다. 알라 뻥따에 사디캅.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여동생아, 이 옷, 이 옷, 니 건데 괜찮지?
어.
오빠가 맨날 입고 있다. 이 옷, 이걸로.
많이, 많이 늘어났어요. 오빠 지금. 빨아도 빨아도.
음.
어, 닉네임.
음!
어린 환자님. 내 맘을 훔쳐간 나쁜 당신.
아이고.
저 무슨 뜻이야?
응?
신고한다는 거야?
여동생 옷 입었다 신고한다고.
아.
아이고, 어린 환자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어제도 그렇게 많이 싸주셨는데, 아이고, 잘 쓰겠습니다.
사이즈가 맞는 게 아니라 늘어났어요. 오빠도 처음에 많이 땡겼는데?
어. 아이고, 나 다 먹겠다. 빨리 먹으라.
전 닉네임 없어요.
빨리 먹으라.
음.
이러다 내가 다 먹으면 어쩌나. 빨리 먹으라. 맛있게 먹으라. 응. 오빠 이거 먹고 있을게. 천천히 먹으라. 응. 음. 천천히 먹어. 응.
음.
응.
자, 한 번만 더 뺏어 먹을게요.
응. 너무 먹어. 이거 먹어.
토, 토마토.
응.
아, 맛있어요.
많이 먹어. 이거 비싼 거, 비싼 거야, 이거.
음.
응. 단무지 먹고. 응.
아니야, 괜찮아.
응?
아니야.
맛있다.
괜찮아.
같은 거 맛있어.
괜찮아.
그래. 나도 먹어야지, 나.
와. 음? 음. 음.
응. 맛있나?
어.
반갑습니다.
맞습니다. 음.
떵, 떵순이 나갔습니다. 이제 떵순이 덥다고 나갔어요.
어, 녹방 좀 오래 켜야겠다. 천천히 먹어야겠다. 십삼 분이다.
십삼 분? 천천히 먹어요.
어.
어, 여기, 야, 화면에서 봤을 때는 색깔이 별로, 별로거든?
음.
색깔 되게 이쁘다. 화면 보여줬어?
보여주세요.
괜찮은데?
음.
다들 반갑습니다. 우리 릴라 땅끼님도 반갑고, 희린 누나도 반갑고, 꽃서비님도 반갑고, 다들 반가워요.
음.
예, 일하다 왔어, 일하다가. 어이구.
해가 한번 더 보여. 음.
가까이서 보니까 죽이네. 저 괜찮아요, 괜찮아. 아, 라면 아직도 소화가 안 됐어요, 저. 어, 두선이 반갑어, 반가워요. 아, 일 더하기 김미아테짜 일 더하기 귀요미 중계방에서 고맙습니다.
밥 먹고 왔나?
음.
어, 괜찮아. 먹고 싶지 않나?
괜찮다. 형은 너 먹는 것만 봐도 배, 배가 부르다.
아, 그래.
음.
<laughs> 맛있게 먹을게.
음, 나왔다. <laughs>
야, 동생아, 파프리카 하나 더 줘봐라.
아, 우리 유아람님. 유아람 일 더하기 일 귀요미 고맙습니다.
아이고. 파프리카 하나 더 줘봐. 내 직접 만든 겁니다. 음. 비제이 똥개가 요리 기가 막히게 잘하거든요.
와! 와!
윤치한경님.
우리 이창견님, 그리고 요뽀님, 이창견님 일단 백 개 고맙고요.
음. 음.
우리 요뽀님도 열 개 고맙습니다. 그 기세를 몰아서 우리 덥다님도 한 개 중계에서, 중계방에서, 아, 고마워요.
아유, 감사합니다.
죽이네요.
아따, 크다. 덥다, 이야. 음, 이쁘네.
아, 어리왕자님 백구, 백구, 백구.
음. <laughs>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타고. 아.
오또님도 한 개 고마워요. 아, 우리 사나이님도 하나 고맙습니다.
아, 타고.
아, 저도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들. 보고 싶었어요.
음.
백구 하나만큼 기가 막혀요, 제가. 백구 하나만큼. 술 먹방 할 때요? 기어 잊고 싶습니다. 술 먹방 할 때 기어 잊고 싶어요.
솔직히 비제똥개 태어나서 레스토랑 나, 내 기억으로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 그냥 파스타를 이렇게 고급스럽게 먹어본 적이 없어.
나도, 나도.
이렇게 어제 포크에서 이렇게 돌려서 먹잖아, 원래 파스타를. 포크가 없어가지고 집에. 원래 비지똥 고급스럽게 먹는 거 좋아합니다. 네, 지저분하게 먹지 않습니다, 원래.
아, 이제 희린이 누나가 회장님입니까? 아이고, 우리 희린이 누나가 회장이에요.
음. 와.
오늘 처음 보고 팬가입했는데 말투 너무 귀여우세요. 아, 고맙습니다.
음.
야, 형 맛 한 번만 봐도 되나? 무슨 맛이가?
토마토 먹을래요? 먹을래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
음.
비주얼 죽이네. 좀만 줘, 좀만.
음.
맛만 보게. 아니, 되게 색깔이 죽이네. 한번 먹어볼게.
음, 반지.
와,
아, 누나 해장 축하드립니다.
겁나 맛있네요. 와, 죽이네, 그냥. 와, 겁나 맛있습니다. 와, 맛있다.
더 먹을래? 음, 먹방이 길어져야 돼. 또 십칠 분이다, 이거. 십칠 분.
불판 큰 거 살려고요. 삼겹살 그냥 제대로 먹을 수 있게끔.
음.
이거 한번 먹어봐도 되나?
아, 맛있지?
아, 우리 입치한견이 또 백 개. 와.
아유, 어리원장님이랑 임채한견이랑 데모님이랑, 아유, 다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고맙습니다.
육보도 고맙고. 서비님도 고생 많으십니다.
와, 겁나 맛있습니다. 와.
어때, 요리 실력? 비제이땅끼가 요리 하나 끝내주게 잘 만든다니까.
음. 와.
나중에 요리 방송에서 이 비제이땅끼 요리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와.
개떡 맛있게 먹어라.
와. 예, 막, 와, 죽이네, 와.
어, 술 먹고 하는 거 같지?
아, 그래? 오늘 술 먹방이야?
응.
그래?
나 술 먹고 합니다, 원래.
좋지.
응. 내가 술 사왔어.
아, 그래도 크림 스파게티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크림 스파게티. 죽이네요. 놀랬어요. 친형이에요, 친형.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이 시간에 너무 맛있는 거 먹네요. 아, 되게 많이 들어왔네, 아직도.
비로금인데, 요즘 많이 들어온 거지. 녹방이 길어지면 좀, 와.
우리 까꿍님 어서오세요. 까꿍님 어서오세요.
아, 어서오세요.
스파게티 어떻게 한 거야? 어디서 가져온 거야?
편의점에서 팝니다, 예. 삼천오백 원짜리 하나가.
아, 진짜?
비싸.
몇 개 샀어?
하나에, 이 하나에 이 인분이거든요. 제가 여섯 개 사가지고 다 끓였습니다, 이거.
아, 진짜야?
<clears throat> 십이 인분이야, 네. 십이 인분.
저도 퇴근해서 무언가 먹어야겠어요. 아, 그래요, 리만장님. 아침밥은 먹어야죠. 한 입만 더 먹어도 되나?
<laughs> 어, 괜찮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생방 중인데. 아, 너무 맛있다, 이거.
원래 맛있는 거 같이, 같이 공유해서 먹는 거예요, 원래.
어, 완전 맛있어.
원래 그런 거 있잖아요. 요리한 사람이 이 상대방이 맛있게 먹어주면 기분 좋잖아. 내가 다 배가 부른다, 진짜. 근데 나도 배가 안 부르지. 그런 느낌이 없네. <laughs>
와. 아, 뺏어먹지 말라고요. 아, 저도 한, 한 입만 먹, 먹읍시다, 저도 한 입. 아, 따, 얘 짤짤이 세 개 고맙습니다. 아이디어, 얘 따 짤짤이네.
축구하는 곰님 한 개 고마워요. 중계방에서 고맙습니다.
더 먹고 싶나?
괜찮다. 저, 저, 저 음료수.
응.
너 뺏어 먹지 말란다. 아, 찌롱님 한 열 개 고마워요. 찌롱님 열 개 고맙습니다.
음.
엔젤 천사샵 좀 많이 이용해주세요. 카톡으로 하시면 삼 퍼센트 할인이거든요. 많이들 이용해주세요. 겁나 맛있네요. 이거 지금 거, 벌써 거의 다 다 먹어가요. 저희가 너무 빨리 먹었네.
음.
오, 오늘 옷 반안해 보입니까? 무슨 제가 김구라 닮았습니까? 아, 먹어도 되나?
아니, 진짜 맛있습니다. 네. 진짜 맛있는 건 진짜 서로 고, 이렇게 주고 싶어요, 진짜.
완전 맛있어. 와.
음.
야. 편의점 거요. 편의점 어디 편의점이요?
음?
씨유 거?
어떤 거? 네, 씨유 겁니다, 씨유 거.
가자, 녹화, 녹화.